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일월 삼십일일 새해 들어서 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날씨가 상당히 추웠는데요. 아, 이제 오늘은 조금 날씨가 좀 풀렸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하이브리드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백만 원대부터 네, 지금 보시는 이제 와이에프 하이브리드 십만 킬로미터도 지금 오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는 게 있고요. 아시지만 신차 사실 때 이제 와이에프 같은 경우, 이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일반 가솔린이나 엘피지보다 오백에서 천만 원 이상 금액이 훨씬 비쌉니다. 당연히 중고차도 몇백만 원 이상 비싸고요. 그렇게 감안하시고 보셔야 되고요. 그렇지만 오늘 제가 하이브리드 최저가로, 하이브리드 같은 건 보통 뭐 리터당 거의 이십 킬로미터 정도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십 킬로미터 넘는 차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최저가로 총 스물한 대, 스물한 대를 최저가로 빠르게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스물한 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형 베르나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이게 이제 네, 이천칠 년식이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외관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실내도 깨끗한 편이고요. 팔만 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당연히 오토죠, 오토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런데 이거, 어, 금액대 너무 좋습니다. 신형 베르나 하이브리드 이천칠 년식 팔만 킬로미터 무사고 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포르테 하이브리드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일 년 사월식입니다. 외관도 깨끗하죠. 십오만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포르테 하이브리드는 이제 엘피지를 기반으로, 연료가 엘피지 기반으로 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연비가 너무 좋아요. 연료가 삼만 원도 안 들어갈 거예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게 삼만 원 들어가나? 예, 연비가 너무 좋아요. 십오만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타보신 분들이 연비가 너무 좋다고 말씀해 주시고, 지금 버튼 시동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 있어요. 옵션까지 상당히 괜찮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예요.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누유도 없어요. 탈수록 돈 버는 차죠. 포르테 하이브리드 최고급형 십일 년식 삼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현대 아반떼 하이브리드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 사월식이고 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도 엘피지를 기반으로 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조용하고 연비가 너무 좋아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예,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전동접이 십육만 킬로 운행됐지만 하이브리드 제가 저한테 사신 분들이 뭐 이십오만 타도 끄떡없는 잘 타고 계세요. 이십오만 넘어도요. 지금 열선 시트 장착돼 있고 전동접이 오토 스탑 기능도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엘피지가 기반으로 돼 있고 열선 시트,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이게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휀다 단순 무사고고 누유도 없어요. 예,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 고급형 십이 년식 삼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포르테 하이브리드 십삼 년형이 연식 괜찮죠. 십삼 년식에 십이 년 유월식이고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상당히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네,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약간 이제 세미 튜닝을 좀 했네요. 시트라든가 핸들 이쪽에 열선 시트라든가, 예, 엘피지죠. 엘피지, 하이패스, 후방 감지기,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도 없습니다. 이것도 관리가 잘 돼 있어요. 포르테 하이브리드 십삼 년형 삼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형이고 십일 년 칠월식입니다. 오백오십만 원이고요. 근데 케이 파이브나 이제 와이에프 하이브리드는 이제 가솔린 연료를 기반으로 된 하이브리드입니다. 또 조용하고 연비가 뭐 고속도로 올라타면 뭐 이십 킬로미터 이상도 나오기 때문에 연비 좋죠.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지금 버튼 시동 장착되어 있고요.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뒷좌석도 이 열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습니다. 네, 크루즈 기능, 하이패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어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뒤쪽 단수만 있습니다. 지금 누유도 없는 상태고요. 자, 그래서 K, 자, 그래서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십이 년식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와이에프 하이브리드 프리미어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 유월식이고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외관도 관리하기 좋은 은회색이고요. 외관도 깨끗합니다. 실내도 양호합니다. 이 열 열선 시트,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죠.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하이패스, 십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후방 감지기, 네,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이것도 뭐 미세누유 하나, 누유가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미세누유 하나. 자, 그래서 와이에프 하이브리드 프리미어 고급형 십이 년식 십만 킬로 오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이 년형이고 십일 년 팔월식입니다. 근데 이게 키로수가 대박이죠. 칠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칠만 킬로. 외관도 깨끗하고요. 금액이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칠만 천 킬로 운행됐어요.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어요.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타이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예요. 누유도 없습니다. 아, 요거 금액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럭셔리 십이 년식 칠만 킬로 무사고 칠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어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형이고 십일 년 유월식입니다. 외관 깨끗합니다. 네, 아주 고급스럽고요. 연비 너무 좋아요. 이게 또 와이에프나 케이 파이브는 말씀드렸지만 가솔린을 기반으로 된 하이브리드인데 연비가 정말 좋아요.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는 차량이고요. 실내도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구만 오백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구만 오백 킬로미터. 또 고급형이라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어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옵션까지 상당히 좋아요. 거의 뭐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무사고입니다. 휀다 단순 무사고고 누유도 없어요. 어, 요것도 금액대가 너무 좋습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어 고급형 십이 년식 구만 킬로 무사고 칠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토요타 프리우스 삼 세대 모델이고요. 십사 년 사월식이고 팔백칠십만 원이에요. 프리우스 연비 정말 좋죠. 네, 뭐 이십 킬로미터 넘는, 그, 잘 나오면 이십 킬로미터 넘죠, 리터당. 네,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양호합니다. 키로수는 많지 않아요. 십삼만 킬로. 버튼 시동 장착돼 있죠. 네, 버튼 시동, 오토 에어컨, 블랙박스 장착돼 있고요. 전동접이, 연비 괴물이죠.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누유도 없고요. 자, 그래서 토요타 프리우스 삼 세대 십사 년식 무사고 팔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현대 아이오닉 N 모델이고요. 십육 년 칠월식입니다. 근데 구백삼십구만 원이에요. 금액 너무 좋죠. 외관도 깨끗하고, 예, 아이오닉 같은 경우도 가솔린을 기반으로 된 하이브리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외관도 깨끗하고 네, 실내도 깨끗합니다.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십칠만 킬로 운행됐어요. 이게 신차가 제가 알기로는 뭐 한 삼, 거의 사천만 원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옵션도 좋아요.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 트렁크 공간이 또 상당히 넓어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아이오닉 N 하이브리드 십육 년식 무사고 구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이 점 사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 일월식이고 구백칠십만 원입니다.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상당히 인기가 있어요. 요것도 신차가 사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에요. 가솔린 그 엘피지보다 천만 원 이상 비쌉니다. 얘가 신차 금액은. 중고차도 당연히 비싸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뭐 버튼 시동, 내비, 뭐 크루즈 컨트롤 옵션, 기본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열선 통풍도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네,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병적으로 관리되는 차량이고 전동 핸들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옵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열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완전 무사고입니다. 누유가 아니라 미세 누유 하나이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최고급형 십사 년식, 키로수는 십육만 킬로미터고요. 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식이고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는 이제 그랜저 에이치지와 더불어 어, 네, 상당히 대형 세단이고 연비도 잘 나오고 인기가 있어요. 외관도 깨끗합니다. 실내에 들어가 보시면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이것도 이제 옵션이 많이 들어갔죠. 열선 통풍, 오토 홀드, 전자 파킹, 핸들 열선, 네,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오토라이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사고 유무는 이것도 외판 단순, 앞뒤 단순이 있습니다. 앞뒤 단순. 누유는 없어요. 아, 이것도 금액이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십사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현대 아이오닉 N 모델이고요. 십육 년 이월식이고 천백사십만 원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아주 깨끗하고요. 거의 뭐 신차 느낌이 날 정도로 깨끗합니다. 연비도 좋고 조용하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되어 있고요. 네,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열선 통풍 시트까지 있고 핸들 열선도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한 사람이 지금까지 관리하면서 타던 차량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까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이것도 신차는 뭐 삼천오백 이상 가는 거에 사천만 원 가까이 갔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아이오닉 N 하이브리드 십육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무사고 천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오 년 삼월식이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한 사람이 타던 거고요. 네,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실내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죠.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 한 사람이 타던 겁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휀다 단순 무사고고요. 누유도 전혀 없죠. 자, 그래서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십오 년식 팔만 킬로미터 무사고 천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 이월식이고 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아주 깔끔합니다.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흰색이 또 인기가 있잖아요. 실내도 버튼 시동 장착되어 있고요. 구만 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그리고 열선 시트, 오토 홀드 기능, 전방 센서, 전자 파킹, 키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는 있습니다. 이 열 열선 시트, 오토 라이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 요거 휀다 하나 단순, 휀다 하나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고급형 십사 년식 구만 킬로미터 무사고 천삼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현대 아이오닉 플러스 모델이고요. 십칠 년형이고 십육 년 십이월식입니다. 근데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키로수 짧죠? 외관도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어요. 하이패스, 내비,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도 아주 넓습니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휀다 단순 무사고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고요. 아이오닉 플러스 고급형 십칠 년식 팔만 킬로미터 무사고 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기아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칠 년형이고 십육 년 십이월식입니다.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이것도 연비 괴물이고 잔고장도 없고 상당히 인기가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팔만 팔천 킬로미터는 됐고요. 옵션은 뭐 많이 들어가 있는 모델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워낙 연비가 좋기 때문에 열선 시트 있죠. 블랙박스 있습니다. 썬루프도 있습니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예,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기아 니로 하이브리드 럭셔리 모델 십칠 년식 팔만 킬로미터 무사고 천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오 년 삼월식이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그랜저 에이치지 프리미엄 고급형 십오 년식이고요. 실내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팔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어요. 전자 파킹, 전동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감지기. 사고 유무는 휀다 단순 무사고입니다. 예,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고급형 십오 년식 팔만 킬로미터 무사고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기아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칠 년형이고 십육 년 십이월식인데요. 삼만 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흰색이고 아주 깨끗합니다. 네, 거의 뭐 신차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삼만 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접이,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거의 신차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고 연비 너무 좋고요. 자, 그래서 기아 니로 하이브리드 럭셔리 모델 십칠 년식 삼만 킬로미터 무사고 천칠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이 점 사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입니다. 이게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가솔린 엘피지보다 훨씬 비싸죠. 하이브리드가. 네, 또 조용하고 연비 좋고 전동 시트, 시트 상태 깨끗하고 키로수도 뭐 많지도 않아요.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어요. around view도 들어가고 이 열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네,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스마트 센스, 네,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 사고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아, 금액대 너무 좋은데요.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고급형 십구 년식입니다. 십구 년식 무사고 천팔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이브리드 스물한 번째 마지막으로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케이 파이브 신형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육 년 이월식이고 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외관도 깨끗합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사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죠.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습니다. 타이어도 뭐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고요. 거의 뭐 신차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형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십육 년식 사만 킬로미터 무사고 천팔백칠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백만 원대부터 하이브리드 특집으로 해서 스물한 대를 안내해 드려봤고요. 오늘 안내해 드린 차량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또 이쪽에 오시게 되면 오만 대가 넘는 차량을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분들이 타시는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습니다. 또 폐차 대행까지 하고 있는데요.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또 저희가 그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믿음중고차 점 씨오엠 사이트 들어가셔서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요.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월의 마지막 날인데요. 며칠 전보다 추위는 조금 이제 풀리긴 했지만, 어, 아침 저녁으로 그래도 상당히 춥고 또 안전운전을 해야 됩니다. 항상 또 안전운전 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